Strength speed와 앞뒤 단어 순서가 바뀐 speed strength는 중간 정도의 중량을 가능한 빠르게 움직이는 능력입니다. 무거운 중량에서 속도를 내는 strength speed와는 반대로 더 가벼운 중량을 통해 최대한 속도를 높이는 구간입니다. 일반적으로 하체 훈련 기준으로 1RM의 75에서 85% 수준의 중량에서 speed strength 발달을 위한 바벨 속도 값이 나옵니다. 상체 훈련의 경우엔 조금 더 낮은 중량을 사용합니다. 웨스트사이드 바벨의 dynamic effort 훈련이 이 구간의 대표적인 훈련입니다. 훈련 시에는 절대적 strength와는 별도로 다른 날의 속도 훈련 중심으로 구성되며 주로 바벨의 속도를 최우선으로 설정하고 부하를 조절합니다. Speed strength 훈련의 목적은 최고 속도로 신경계의 근신경 반응 시간을 단축하고 신경계 발화율을 향상시켜 폭발적 움직임 속도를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구간의 훈련은 빠른 힘의 출력을 경기 동작 속도에 맞게 실질적으로 전이하기 위한 필수 훈련입니다. 속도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운동 내내 최대 속도로 바벨을 가속하는 것이 핵심입니다.